기운이 없은 게 내일은 영양제 하나 놔야 할란가 봐. 여기다 발 이렇게 딱 올려놔. 어제 그 병원 갔다 왔어. 동생한테 누나 영양제 맞춰주라고 돈 줬어. 이게 내일은, 내일은 맞춰줘야지. 왜 졸려?
뿔써, 뿔써.
어? 아, 햇빛이 센 게? 아, 그래도 햇빛 쐬야요. 그래야 건강해지지. 건강해야 또 태어나지. 햇빛을 쐬야요. 그래야 건강해져.
햇빛 안 쬐게 더 아픈 게.
그런 게 햇빛 안 쐬는 게 더 아파. 내일은 이따 영양제 하나 놓으라고 이따 하고 갈게. 야, 그 내일 이제 오후에 또 와야지 내가. 응. 병화가 막 누나를 지긋하게 좋아요. 응. 근데 막 뭐다 언영 바쁜 게 미안하다고. 응, 영양제라도 놔주라고 그냥 그래 쌌네 또.
집에서 햇빛 쓴다고
응, 언영 바빠. 환자들이 막 엄청 많여.
한낮 왔어.
응. 이게 뭐, 뭐라고 그게 말도 못하지. 나, 나도 새벽에 가가지고 일곱 시에 치료받고 왔어. 금방 목욕, 목욕해서 손이 차구만. 햇빛 따따더니 좋죠? 음. 봐봐. 아이고, 손, 이럴 때 안 같으네. 손이 이쁘네. 내 손보다 더 이쁘네. 봐봐. 내 손보다 더 이뻐. 음.
돈이 다섯.
응. 손은 왜, 왜 이렇게 이쁘디야? 우리, 저, 왼손도 한번 봐야지, 왼손. 밥은 맛있게 잘 주는 것 같더만, 이거. 밥은 맛있게 잘 줘. 밥은 입맛에 맞죠?
어,
음. 그냥 집에 가면 그런 밥 못 먹은 게 그냥 예, 해주는 대로 맛있게 먹여야 해요.
뭐야.
어. 엄마 아빠는 안 봤어? 음. 천주님은 만났어, 안 만났어? 응? 천주님 만났어, 못 만났어? 못 봤어? 천사들은? 천사 만났어, 못 만났어? 어, 천사 좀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자요. 어, 천주님 만나고 천사도 만나고.
만나.
어, 잠, 잠자기 전에 기도를 해야 한 게, 오늘 밤에 천사들 만나게 해주세요. 천사들 만나서 같이 놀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돼요. 어. 또 잠잘 때는 또 천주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고, 어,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해요.
아니야. 어, 고마워, 동생들.
어.
아비에서.
그러니까 그래 천주님을 만나야 누나가 편안해지고 건강해지고, 딱 내가 마지막 할 때도 천사들이 그냥 싹 둘러싸갖고 올라, 갖고 올라가지. 알았지?
음.
음.
전동성당에
응.
그 신혼형 둘이 먼저 우리, 우리 동네 와서 단장을 했거든.
응. 응.
아버지가. 그런데 그 갑상선 수술을 했대야.
아,
그래서 나 뺏어 그래갖고 이렇게 몸에 뚱뚱한데 뺏어 말아서 용기가 쌀, 쌀 더 말 수 없는 게.
음. 그랬어? 어. 그 뭐야, 저,
추락해서 우리 손에서 단장할 때 한 번도 안 도와줬다고.
어. <clears throat> 그래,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먹어서 알라도 좋게 도와주라 해서.
어, 인자, 인자.
알았어.
예. 야, 이제 나이가 이제, 이제 들어가니까 계속 그런 것도 좀 이웃을 위해서도 봉사도 하고 항상 기도하고 그래야 천주님이 딱 천사들을 보내줘.
어, 음,
그게 잠에 자기 전에도 꼭
나고 감사하다고.
예, 천사님들하고 천사를 나 보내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자고 그러세요?
언제 해미 한번 가보더라고.
그래 그래 한번 가.
해미에서 이제,
아, 그래요? 거기도 있어요? 성지가 있어?
어, 우리 병화가 다음에 데리고 간다서 내가 데리고 가네.
아, 그래요? 그러면 내가 데리고 갈게.
강진인가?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아산에 있지?
아산, 어.
아산은 거기 성지.
아산 성지가 있구만.
그때 우리 친구 결혼식 때, 결혼식 때 거기 며느리랑 가서, 거기 가서 인사.
그래요, 그리고. 어, 어, 음, 그랬어요? 그래요, 그럼 아산 성지도 한번 가고. 음. 그래서 이제
가봤어?
안 가봤어요. 누나하고 같이 가야지.
어, 가봐.
어, 내가 그냥 날, 나는 그냥 내 돈으로 맞출 기회가 없네.
영주.
동생들 막 형들이 막 자꾸 누나 <laughs> 그런 게 병화가 그냥 그렇게 좋아하대.
우리 병화가 얼마나 좋아요.
누나, 어, 누나 좋아해요.
내한테.
막 그렇게 누나 막. 근데 환자들 어떻게 많은가 내려올 시간이 없단 게 꼼짝을 못해요. 그냥. 아, 그런 게 언제 한번 뭐 오고 싶은데 보고 싶다고.
그래, 그래, 형제들이 합의해서 그냥
예, 그런 게. 예. 오늘 누나하고 웃은 게 좋네. 오늘도 항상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요.
아파트는 다 했어?
예, 예. 예. 진짜 항상 마음적으로 아이고 하늘만 쳐다보고 하늘 쳐다보면 아이고 우리 천사들이 언제 나를 데리러 오는가, 언제 나하고 같이 놀러 오는가 그 생각만 해요 항상. 알았지? 어, 그래. 우리 천주님이 언제 나 내 앞에 나타날란가 항상 그 얘기 그 생각만 해요. 딴 생각 하지 말고. 예. 아이고 오늘 햇빛 진 게 좋네. 따뜻하더니.
그래.
아까 그 안에는 막 춥더만 보니까 병원 안에는 추워. 차라리 햇빛 본 게 낫네. 따뜻하더니 좋네. 음. 여기 있으니 가보라고 한 게 오는 거예요. 그냥 둘이 고생은 아이고 말도 못하게 지금 그 형균 엄마도 한번 쉬도 못하고 나도 못 쉬고 누나 여기 있은 게 그냥 꼼짝을 못 하겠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방송을 해야
응, 예.
찾아 떠난다.
<laughs> 역시라도 해야지.
우리 아마 가르쳐라.
정이
어,
아버지가 가르, 가르치기도 그렇게 가르쳤어.
울리고 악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어. 그렇지. 아버님이 항상 뭔 일이든 일해야 한다고, 항상 놀고 쉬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응.
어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이제 좀 있으면 답 나와요, 이제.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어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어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